세계의 이목이 한 곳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한국 경주에서 마주 앉았습니다. 양국이 몇 달째 이어져 온 무역 긴장의 고리를 푸는 계기가 될 수 있을지 글로벌 시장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뉴스로는 다분히 완화 분위기입니다. 백 퍼센트 관세 인상을 피하기 위한 프레임워크가 나왔다는 소식에 시장은 안도하고 증시를 올리고 있습니다. 월가에서는 이번 회담이 리스크 자산에 더욱 열기를 더할 수 있다는 평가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런 분위기가 과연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지 의구심도 내비치고 있습니다. 양국이 처한 현실을 볼 때 머지않은 시기에 또 하나의 갈등 구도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중국의 부상을 경계하고 미국의 성장을 지켜내려는 일부 기업가들은 더 강한 중국 견제론을 꺼내며 절대 미국이 안심해서는 안 된다는 메시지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를 단적으로 보여준 사건이 바로 며칠 전 있었습니다. 미국 방산 및 에이아이 기업 팔란티어의 씨티오 샴 산카가 월스트리트 저널 오피니언 칼럼을 통해서 엔비디아의 젠슨황 씨이오를 공개적으로 저격한 것입니다. 그는 중국의 유화적인 태도를 보이는 미국 기업인들은 결국 쓸모있는 바보들에 불과하다. 중국은 우리의 실패를 원하고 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라고 썼습니다. 매우 강한 어조였습니다. 샨카는 젠슨 황이 최근 미국과 중국이 함께 공존할 수 있다라고 말한 데 대해 이건 순진한 낙관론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의 핵심 주장은 이렇습니다. 미국은 중국의 공급망과 희토류, 의약품, 에너지 기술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고 그 구조를 깨지 않으면 언젠가 전략적 붕괴를 맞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는 팬데믹 당시의 공급망 붕괴 사건을 예로 들면서 정부가 산업계와 손잡고 중국이 독점한 핵심 물자 생산망을 미국 내로 되가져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필요하다면 중국산 제품에 더 높은 관세를 부과하라. 미국 기업이 중국 본토에 공장 짓는 걸 제한하라. 이제는 편을 선택해야 할 때다. 이렇게까지 말했습니다. 이 칼럼은 단순한 개인 의견이 아닙니다. 미국 내부의 분위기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 무역 정책이 재가동되고 의회에서도 초당적으로 중국 기술 의존도 감축 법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실리콘밸리 내부에서도 에이아이 칩, 데이터 센터 인프라를 중국과 공유하면 안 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즉, 트럼프와 시진핑이 웃으며 악수하더라도 그 악수 뒤에는 여전히 중국을 절대 믿을 수 없다는 국가적 본능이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 시장 전문가들은 낙관적인 증시를 즐기되 거기에 매몰되어 있으면 안 된다고 지적합니다. 지금 주가가 오르는 건 협상 중단이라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극복한 덕분이지 이게 궁극적인 이야기의 끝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번 회담은 봉합이지 회복은 아니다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일부 월가 전문가들은 관세 완화가 있더라도 에이아이, 반도체, 에너지 기술 분야에서 미국의 중국 견제는 이어질 것이고 미국을 이기기 위한 중국의 몸부림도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트럼프 시진핑 회담은 관세 리스크 완화라는 단기적 호재일 수는 있지만 그 이면에는 경제 안보를 중심으로 한 냉전의 재편이 깔려 있습니다. 팔란티어 씨티오의 거친 한마디, 유화론자들은 쓸모있는 바보들이다. 이 말은 지금 미국의 민낯을 보여줍니다. 겉으로는 글로벌 협력과 개방을 말하지만 속으로는 이미 이 싸움은 긴 싸움이 될 것이다 라는 걸 모두 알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트럼프와 시진핑의 악수 이면에 감춰진 미국과 중국의 끝나지 않은 싸움, 그 뿌리 깊은 심리를 짚어봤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